안녕하십니까. 안중근 목사입니다. 오늘은 복음이란 무엇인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통치권의 전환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알려면 구약성경 창세기에 기록된 아담과 하와의 타락에 관한 이야기를 좀 알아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유혹을 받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그들의 삶에는 몇 가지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를 들면 아담과 하와 둘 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하와는 해산의 고통을 얻게 되었고, 아담은 죽을 때까지 수고해야 먹을 것을 얻게 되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는 그들의 영혼이 하나님에게 소속되어 하나님의 통치를 받다가 사탄에게 소속되어 사탄의 통치를 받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통치권의 전환이라고 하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다는 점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에 관한 이야기는 복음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사람을 그곳에 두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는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각종 나무의 열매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을 수 있지만 오직 하나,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 내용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은 그 열매 속에 독성이 있거나 사람의 건강을 해치기 때문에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 창조하신 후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 말씀을 하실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독이 있는 열매나 사람의 건강을 해치는 열매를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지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던 것은 사람이 있어야 할 자리를 가르쳐 주시는 일종의 원칙이고 질서였습니다. 사람이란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선악과라고 하는 한계선을 만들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들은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았습니다. 날마다 선악과를 보며 살았지만 먹고 싶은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또 다른 영적 존재였던 사탄이 에덴 동산에 와서 하와를 유혹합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그 나무의 열매를 먹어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너희들이 그것을 먹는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처럼 죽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희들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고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와를 유혹했던 뱀은 바로 사탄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사도 요한이 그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여기에 나오는 옛 뱀이 바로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했던 그 뱀입니다. 그런데 그 뱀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존재였다고 합니다. 이 사탄은 하와에게 와서 유혹했습니다. 그 유혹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말고 아담과 하와 스스로 하나님처럼 살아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처럼 선과 악을 다 아는 사람이 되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을 때는 그 속에 악이 없었습니다. 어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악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순간 선과 함께 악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한 일뿐만 아니라 악한 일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신학적 용어로 타락이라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이 세상 안에는 악이 들어오게 되었고 모든 사람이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선과 함께 악을 알고 악을 행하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탄식했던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은 사소한 일 같지만 사실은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나 사탄의 통치를 받는 통치권의 변화를 가져온 무서운 사건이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과 풍성함과 사랑과 지혜와 평안을 모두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결핍과 불안과 아픔과 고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죽게 되었습니다.
선악과를 먹어도 죽지 않을 것이라고 했던 사탄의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그 사탄을 가리켜 거짓말쟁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와 함께 인간의 타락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슬픈 역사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다 보니 구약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행복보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비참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참함을 극복하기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행복을 찾아가는 인간의 잔인하고 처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을 구하고 재물을 구하고 권력을 구하기 위해 서로 싸우고 다투는 슬픈 인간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날마다 묵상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사탄의 통치를 받아들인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타락한 배신자들을 구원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아담과 하와 이야기만 해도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왜 선악과를 먹었느냐고 물으시자 아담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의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너는 왜 그렇게 하였느냐? 그러자 하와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서로 책임을 전가시킵니다. 내 잘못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 얼마나 몰염치한 모습입니까? 이것이 범죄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회개해도 부족할 판에 서로 책임을 떠넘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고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이와 같이 구약 성경에는 죄 많은 인간의 역사와 그 인간을 끝까지 사랑하며 보호해 주셨던 하나님의 역사가 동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켰던 그 마귀와 사탄은 인간의 역사 속에서 또한 어떻게 활동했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을 보면 인간이 무엇인지, 죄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지, 사탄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는 통치권의 전환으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과 행복과 풍성함을 상실한 사람들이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하며 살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